자, 1번 보겠습니다. n 플러스 1p n 마이너스 np n 마이너스 1이 7 곱하기 n factorial이다 라고 주어졌는데요. 이때 자연수 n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우리는 여기에 있는 이 permutation을 먼저 풀어줘야 돼요. 근데 잘 생각해보면 우리 6p5는 6부터 5개를 쭈루룩 한 개씩 줄여가면서 곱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얘는 마지막 한 개가 부족한 상태죠. 근데 그 한 개는 곧 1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6, 5, 4, 3, 2까지 곱했는데요. 마지막 한 개 남은 건 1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얘는 6 factorial이랑 같겠죠, 값이. 그러면 이건 뭐라 생각할 수 있을까요? 네, n 플러스 1 factorial하고 똑같을 것이다 라는 걸 생각해 볼 수 있다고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예요. np n-1이라고 하는 거는 원래 전체 중에서 그것보다 하나가 적은 것까지 곱하는 건데 하나 적은 거라면 마지막 1이 하나 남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도 결국 n factorial하고 값이 같겠죠. 그쵸? 자, 이걸 했을 때 7 곱하기 n factorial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 6 factorial은 6 곱하기 5 factorial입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다라고 했었어요. 그쵸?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뒤에 있는 n factorial하고 연관을 지을 거예요. 왜? 여기에 n factorial 있으니까요. 그럼 얘는 n 플러스 1 곱하기 n factorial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럼 얘는 n factorial로 묶어주면 돼요. 그러면 n 플러스 1 여기 내려오고요. 얘는 하나 곱하기 1하고도 똑같은 거니까 빼기 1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러면 얘는 n 곱하기 n factorial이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었던 이 n은 결국 7이었을 테니까 답은 7이 된다라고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9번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9번. 자, answer가 있는데요. 여기서 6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을 하는데 이때 모음끼리는 이웃하지 않도록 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모음을 몰라서 틀렸을까요? 자, 모음은 지금 여기 있는 A하고 E만 됩니다. W 아니에요. 그래서 A, E, I, E, O, U. 요 5개만 모음으로 치는 겁니다. 그러면 Y도 아니고요. 자, 여기에서 우리 이웃하지 않게 라고 했어요. 그러면 지금 A하고 E라고 하는 애를 제외한 나머지 이걸 가지고 먼저 일렬로 배열을 하겠죠. 그러면 얘 6개에서 2개 빼요. A하고 E 빼면은 4개죠. 그러면 4개를 먼저 일렬로 나열을 시킵니다. 그러면 우리 일단은 아무거나 해볼까요? 이 순서대로 N, S, W, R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 두 개의 모음은 이 사이사이에 있는 5개 중에서 2개를 선택해서 나열하면 되는 거죠. 그럼 결국 O, P, E를 더 곱해주면 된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4 factorial은 24고요. 얘는 5 곱하기 4를 하면 되겠죠? 그럼 24 곱하기 20이 되니까 얘 답은 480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